형님들 반갑습니다. 강스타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입니다. 어, 지금 강원도 백패킹하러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동행 없이 혼자 운전해서 올라갑니다. 솔캠을 가는 건 아니고 어, 저는 부산에서 올라가고 한 박사는 서울에서 내려오기로 했습니다. 원래는 토요일, 일요일 일박 이일 코스로 계획했었는데 제가 제주도만큼이나 강릉을 좋아하거든요. 작년에 친구랑 강릉으로 막바지 좀 휴가를 갔었는데 평일인 것도 있었지만 너무 한적하고 여유롭고 그 해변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맥주만 먹고 있어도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그 감흥이 너무 좋아서인지 몰라도 그 이후로 강릉을 되게 사랑하게 됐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뭐 일박 이일 코스로 가기에는 조금 아쉽기도 하고 빡세기도 해서 어, 용기 내서 금요일 쉬기로 했습니다. 어, 요 며칠간 미세먼지 때문에 좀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도 어제부터 날씨가 조금 추워지면서 미세먼지가 많이 그쳤네요. 어, 선자령에는 한 이 주 전에 이제 눈이 내려가지고 솔국이던데 이 주가 지났고 요새 또 날씨가 좀 따뜻해가지고 뭐 눈은 없을 것 같아요. 뭐 눈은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어차피 뭐 이제 동계 시작이고 내일 날씨 보니까 새벽에 눈이 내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내리면 내리는 대로, 뭐 안 내리면 안 내리는 대로. 일단 한 박사랑은 저기 횡계터미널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한 박사를 픽업해가지고 들머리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여섯 시 사십 분에 집에 나와가지고 지금 한 세 시간째 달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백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. 일단 한 박사랑 만나기로 한 저 횡계터미널에 조심히 도착하겠습니다. 고생했다.
아, 난 가까운데 뭐.
한 두 시간 걸어가야 될게요.
거리는 안 나와 있네.
어. 시작부터 빙판길인데 옆으로 가자, 옆으로. 이 친구 한 미끼로 적어갖고 딱 카메라 부사져봐야 정신 차려.
형님들 주차하고 이제 산행 시작합니다. 아, 형님들한테 제대로 인사 받아라.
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인사 오지게 한번 받겠습니다. 아, 한박사입니다. 안녕하세요.
선자령은 두 번째 방문입니다. 부산뿐만이 아니고 어디 타지 사시는 분들도 이 장거리는 사실 재방문을 잘 안 하잖아.
힘들죠? 그 운전을 여섯 시간 해야 되는데 여기 오려면.
어. 근데 그때 하필 또 비가 와가지고 이게 멀리까지 왔는데 제대로 선자령을 못 느꼈습니다. 그때 봤을 때는. 근데
그게 선자령인 거라. 그게 쉽게 허락해주나?
잘 그렇지 그렇지. 그때 그 아쉬움이 컸는지 몰라도 선자령은 사계절이 진짜 궁금하더라고.
어,
어디 뭐 블로그라든지 뭐 사진 봐도, 또 중요한 건 한박사도 이게 한 번도 안 와갖고 나도 궁금하기도 했고, 최근 들어서 따뜻해가지고 눈은 당연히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길이 빙판져갖고 좀 그렇다 맞지?
어, 응, 어. 조금 위험합니다.
항상 겨울에 오실 때는 아이젠 챙기시고, 저도 아이젠 챙겨왔거든요. 아마 내일 새벽에 눈이 예보돼 있으니까 내려올 때는 필히 아이젠 하고 내려와야 될 것 같습니다.
팔 센티미터 온답니다. 팔 센티미터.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우리가 앞이고
그쵸, 뒤에 앞 프론트라고.
왜 끼는 기고.
어, 눈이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, 음, 여기 해가 안 들어오는 곳에는 많이 쌓여가지고 그대로 얼었어요. 항상 아이젠 필수.
아, 힘들었습니다.
여기 바람이 지나가는 길목인데 괜찮겠지?
어, 난 괜찮을 것 같다.
여기 같이 올라온 사람들 한 명도 없죠. 저기 정상에 다 가서 텐트 치자는데. 후. 제 때가 백패킹 하면서 아, 텐트 치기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아, 아 이제 텐트 다 치고 아, 한박사 텐트 갔습니다. 한박사 텐트가 그래도 전실이 있어서 한박사 텐트 갔어요. 오늘은 요 라먹 챙겨왔습니다. 말할 힘도 없다.
<laughs> 나, 나 근데 점점 추워진다.
추워진다고?
어, 어.
진짜.
어. 아, 밥 먹자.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. 아, 아따, 씨, 뭐 미사일도 아니고 뭐 이런 무거운 걸 들고 다니나 진짜.
아, 이게 도저히 촬영할 수 있는 공간이 안 나와서 빨리 먹고 자야겠습니다.
<laughs> 니 진짜 잘 수 있나?
나 맨날 라면 먹기 지겨워가지고 뭘 해 먹을 수 있나 생각하다가 순대곱창 갖고 왔어요.
맛있어 보이네.
맛있어 보여.
어.
이거 안주 삼아 먹겠습니다. 이게 지금 배터리도 지금 추워가지고 빨리 달아서 이게 언제까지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자, 순대곱창.
아, 이런 시국에 사케 갖고 와서 죄송한데 이거 사월달에 제가 대마도 가가지고 사온 거라서 좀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골라 가가 골라 골라.
진짜 마음 같아서는 그냥 따뜻하게 먹고 싶은데. 아, 이거 한잔 해라.
아, 아, 그 추워진다 술 먹으면.
그래 몸이 무거워지지. 아,
난 그거랑 좀 다르더라. 어, 이건 좀 맛있네.
어, 그럼 두 개 있다 한 개 더 먹어.
음, 안 먹을래. 나 술 먹으면 춥더라.
내 속 저리다. 속 차갑지?
응.
니는 안 차갑나?
응, 난 괜찮은데.
안주로 맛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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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살.
응. 응.
여기다.
먹어봐, 맛있다.
음, 괜찮네.
응, 응.
이게 맨날 여기에 라면만 해 먹을 생각만 했거든요. 아, 음. 그냥 여기에는 항상 뭐 라면만 해 먹을 생각만 했거든요. 동계되니까 막막한 거예요, 진짜로. 뭐 추운 거는 어떻게든 뭐 견딜 수 있겠는데, 뭐 진짜 먹는 게 진짜 겨울에는 고충인 것 같다.
응, 응. 아, 이것도 맛있는데.
괜찮은 것 같나? 제가 여기 볶음김치 갖고 왔으면 끝나는데.
응, 응.
저희가 이박 삼 일로 강릉에 왔는데 내일은 이제 강릉 쪽에서 캠핑할 생각이거든요. 근데 한 박사가 좀 열어두고 좀 계획을 잡자고 하는데
추우면 집에 가야지. 야, 콜라 온다.
얼었지? 맞지?
콜라, 콜라 슬러시 나온다. 처음엔 안 이랬는데.
아, 이거 밖에 놔둬야겠다. 이제 한 박사랑 이제 이천십구 년 백패킹은 마지막일 것 같은데 이천십구 년에 다니면서 제일 재밌었고 뭐 생각나는 일정은 뭐였노?
응. 그렇지. 응? 응? 나는 그때 하계 계곡을 갔던 게 제일 재밌었다.
계곡 갔을 때가 대마도 갔을 때보다도.
응, 응, 응. 응, 사실 대마도 난 별로 안 가고 싶었다. 별로 안 가고 싶었다. 별로 안 가고 싶었다.
아 진짜? 왜? 너, 너무 좋다며.
<laughs> 너무 좋았지?
어,
근데 그, 그 과정들이 조금 뭐라 해야 되지? 귀찮았다?
서울에서 내려와야 되고 이러니까.
어, 그런 것들도 있고 해서 좋기는 진짜 좋았지. 어, 그 계곡, 아무도 없는 계곡에 나는 모기도 거의 안 물렸고, 응, 거기가 제일 좋았던 것 같다.
어.
아, 형님, 그 강 건너가가 쇼핑 한번 하고 왔다. 아, <laughs> 아, 비, 비싸더라.
뭐고? 뭐가 니 건데 원래?
아, 아, 둘 다 주웠다.
뭐가 원래 니 건데?
<laughs> 한 짝씩. 저거 가면 나이키 하나 더 있다. 오른발. 근데 재미없던 적은 없지.
저는 항상 좀 미안한 게 뭐냐면 남들 한 시간 갈 거를 뭐 사진 찍고 일한다고 뭐 한 시간 반 걸리고
<laughs> 한 시간 반 같은 소리에 세 시간씩 걸리지.
그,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기다려야 되고 일하는 게 참 미안하죠 사실.
네, 오늘, 오늘 또 화냈습니다 제가. 아, 저그 밑에 내려가 텐트 치자 그냥 이러면서.
근데 올라오면서 제가 그냥 이렇게 장난 삼아서 선자령 오는 사람들도 바람 피해서 양 사이드 쪽에 많이 치거든.
어, 어. 응, 응. 응. 응, 응. 아, 그래도 여도 한 동 있고 저도 한 동 있다.
옆에 계신 분은 그래도 저기 집 그걸로 바람 막아준다 얘가.
어, 어, 어. 어, 어. 어, 어.
전, 그분도 전사고.
처음에 니 그 칠할 때가 어, 어. 아, 혼자 여기까지 오시는 분들은 난 진짜 대단한 것 같아. 그러니까 여기까지 혼자 와서 느낄 수 있는 게 뭔지가 난 너무 궁금하다.
하, 지금 카메라 하각이 안 나와가지고 허리 구부정하게 <laughs> 있다 보니까 허리 아프다.
나 허리도 아프다 지금.
어,
이게 얼음이 어는 걸 보여주고 싶다.
어, 온네.
여기 위에 이제 안에서부터 이제 얼어 얼어.
어, 온다 온다. 술에 취해갖고 하는 백패킹을 이제 권장하진 않지만 지금 이 순간에 술은 필요하다.
응.
아까 전에 텐트 칠 때 좀 두려웠거든.
뭐가? 어, 어.
왜냐면 이제 내 텐트 입구가 바람이 완전 이제 부는 방향이다 얘가.
어, 어.
그러다 보니까 폴대가 휘어지는 건 상관이 없는데 부서질 것 같은 느낌인 거라.
어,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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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그거 뭐 텐트 막 쉽게 부러지게끔 만들어 놓겠나?
그렇지. 이게 만약에 버틴다 이가 인정한다.
어, 어. 이, 이거 버틸 것 같은데 오늘.
저는 이제 가이라인도 되게 꼼꼼하게 잘 쳤거든요. 근데 한 박스는 가이라인도 안 쳤어요. 지금 그냥 꼭지점에만 막 지금 이제 팩만 박아놓은 상태인데, 진짜 만약에 네이처 하이커가 오늘 이 거의 견딘다.
<laughs> 백만 박았지. 어. 어. 인정해야 돼. <laughs>
견, 막 괜찮더라.
응. 맛있다.
그거 안주 해결했네 이제 앞으로.
<laughs>
어, 괜찮네.
응.
자, 니 콜라 다 얼었을걸.
아니다, 아니다. 아, 예, 흔들어 가면서 다 슬러시 만들어놨.
아, 와, 독하다.
세제.
아직 이게 온기가 느껴지죠? 이 술을 안 먹으면 지금 고작 일곱 시인데 밤이 너무 길 것 같아서 술 때문에 두려움이 즐거움으로 바뀌었다.
어. 응. 미친놈 아이가.
아까 전에는 좀 두려웠는데 지금은 좀 즐겁다.
<laughs> 어.
술의 순기능 아니겠나.
그렇지. 오케이. 그럼 한번 먹어봐라.
짜장면, 짜장면.
짜장면. 그래, 짜장라멘.
밑에서 먹으면 짜장라면인데 사에서 먹으면 <laughs> 짜장면이다 이거 지금.
<laughs>
어. 아, 저 볶음김치 사왔어야 했는데.
음, 음, 음.
맛있나? 음, 잘 익었네.
어째?
음.
이제 정리하고 텐트 들어왔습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십 분인데 이제 날씨가 춥다 보니까 배터리가 되게 빨리 방전되더라고요. 그래서 충전하고 다시 카메라 켰습니다. 와, 아까 전에 다운부티를 외피를 밖에 놔뒀는데, 아니 밖에 놔둔 게 아니고 이제 다운부티 외피를 전실에 놔두고 그 삼각대로 공간 놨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뭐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이제 올려놨는데 제 텐트에 잠깐 갔다 오려고 하니까 한쪽이 없는 거예요. 아씨, 그래가지고 한 박사랑 나가서 찾으면서 아 이제 큰일 났다, 또 속으로 또 다운부티 뭐 사야 되나 싶어가지고 막 생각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한 박사가 이제 바람 부는 방향으로 가더만 찾아왔더라고요. 아, 아까 진짜 장난처럼 야 우리 그냥 이게 여기가 바람이 지나가는 길목이니까 여기 칠래라고 그냥 장난 삼아서 얘기한 건데, 아 진짜 여기 치, 치자고 할 줄 몰랐네요. 그래도 이번 계기로 제 텐트 풍동 테스트를 한번 해보네요. 어, 동계 시즌 처음 나올 때는 되게 고생하는 것 같아요. 한 육, 칠 개월 정도 그 감각을 잊고 있다가 오랜만에 나오니까 지금 일단 새벽에 눈이 예보돼 있는데 날씨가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부니까 그렇게 막 반갑지도 않네요 진짜. 내일 한 일곱 시 돼야 동이 틀 것 같으니까 동 트는 대로 이제 철수하고 일단은 한번 빨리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.
햄들 잘 주무셨습니까? 제가 백패킹 하면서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자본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와, 어제 한 열 시 반쯤에 텐트에 들어왔는데 그때부터 텐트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, 아, 예보대로 새벽 세 시부터 눈이 내려가지고, 아, 그 소리에 풍력기 돌아가는 소리에 진짜 막 아침이 되기만을 바랬습니다. 근데 보통 아침 되면은 따뜻해지려나 싶어서 아침을 기다리는데, 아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침이 돼도 이 바람이 계속 불면은 철수할 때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, 다행히 바람은 어제보다는 조금 잦아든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선자령 지금 상태가 눈은 조금 내렸지만 그래도 여기 워낙 얼어서 너무 많이 미끄럽네요. 진짜 저는 그래도 이제 가이라인 같은 거 꼼꼼하게 치고 잤는데, 항박산 같은 경우에는 가이라인도 없이 치고 잤는데 아직 버텼네요 진짜. 네이처하이커 농협 텐트, 오늘부터 삼 대 명품 텐트. 진짜 희행 부사진 거 아이가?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그냥 텐트는 대충 패킹해가지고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일정은 일단 저 강릉 시내 내려가가지고 목욕 한번 하고 재정비 해가지고 바닷가 근처에서 차박을 할 생각입니다. 어제 올라오면서 사계절이 궁금한 선자령이라 했는데, 아, 이 똥바람을 한번 경험해 보니까 이제 당분간 선자령은 잠시 잊고 살겠습니다. 이 텐트 안에 들어가 가지고 대충 정리하고 있겠습니다. 한 박사 일어나는 대로 정리할게요. 찢어졌다고? 어디? 아, 밑에? 웃잖아.
저기는
텐트 새로 살 명분 생겼네.
어, 엉덩이 생겼다.
아, 이제 정리하고 내려갑니다. 야, 꽤 오래 있었다. 아홉 시 사십 분이다.
아, 그래?
한 박사,
어?
선자령 백패킹 어땠는데? 시즌 첫 동, 동계 백패킹. 어, 어, 잘 잤나?
어, 난 잘 잤다. 나는 한 여섯 시간 이상, 어, 일곱 시간 정도.
어어.
이 쓰레기를, 씨. 이 새끼가 이런 걸 또 산에 쭉 보내놔.
너무 카메라 의식한 거야 이거.
<laughs> 맞다.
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혼자서 찍을 때 내가 어제 올라오면서 사계절이 궁금한 여기 선자령이라 했잖아.
어. 응.
이제 앞으로 앞자리 바뀔 때까지는 선자령 안 오려고.
<laughs> 근데 나는 텐트가 뭐 무너질 거라는 걱정은 하나도 안 했고, 사실 이 정도 바람으로는 절대 무너질 바람은 아닌 것 같고, 이게 뭐 텐트가 진짜 뭐 불량이라든지 뭐 결국 찢어지긴 했다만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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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
찢어지고 또 거기에 또 눈 다 들어오고.
어, 다 버렸지.
짐을 안 베렸나?
전부 다. 난 가방이 전부 다 눈, 눈, 눈을, 눈을 짊어지고 가는 거다 지금.
아, 네. <laughs>
<laughs> 뭐 침낭이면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냥 눈을 덮고 잤지. 눈을 덮고 잤어.
아무튼 어쨌든 간에 뭐 큰 사고 사고 없이 또 조심히 내려갔나.
어. 응. 응.
어, 어쨌든 형님도 저기 이제 또 휴게소 도착해가지고 밥 한 그릇 하고 이 일째 일정을 또 준비해 보겠습니다. 형님들, 그리고 저희가 아홉 시 사십 분에 출발해가지고 여기 주차장까지 열한 시 십 분에 도착했습니다. 한 내려올 때는 한 시간 반? 한 시간 이십 분 정도.
한 시간 이십 분.
예.
한 시간 반.
어제 저녁부터 조금 비화식으로 먹다 보니까 새벽부터 배가 고프더라고요. 아, 그래서 내려오자마자 두 명이서 저희 식당 가가지고 둘이서 메뉴 세 개 혼냈습니다. 휴게소에 밥 잘하니까 꼭 오시면 식사하십시오. 꼭. 어제 걱정과 다르게 아침에 다행히도 바람이 많이 잦아들어서 철수는 좀 수월하게 했습니다. 아, 진짜 지금 사람 얼굴이 아닌데 사우나 가서 좀 샤워 좀 하고 강릉 쪽으로 가서 오늘은 또 캠핑 즐기도록 하겠습니다. 형님들 아무튼 뭐 일 일차 일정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
조심히 들어가십시오.